오늘부터 하루에 한 장씩 레위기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는 예배에 대한 책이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알려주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명확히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레위기를 읽으면서 여러분의 삶의 예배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레위기를 시작하면서 먼저는 그 배경을 우리 살펴보실까요? 레위기의 자리가 성경에서 어떻게 되는가 알아보시죠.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한 후에 약 이 개월에 걸쳐서 시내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머물며 일 년간을 보내지요. 이 일 년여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고 제사법에 대하여 배우고 성막을 만들어 세우게 됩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지 일 년이 될 때 성막이 세워지게 되죠. 그리고 성막에는 구름이 덮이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재하십니다. 시내산 꼭대기에 임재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백성 가운데 세워진 성막으로 내려오셔서 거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드러내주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백성 가운데 오셨습니다. 자, 이제는 백성들 차례예요. 하나님이 오셔서 백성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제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막은 세워졌지만 죄를 지은 백성, 또 죄 중에서 태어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요? 레위기는 바로 이 문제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레위기의 시작에 하나님은 모세를 회막으로 부르세요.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면서 제사법에 대하여 쭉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자신에게 나올 방법으로 알려주신 것이 제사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되겠어요. 지극히 거룩한 하나님이 성막에 오셔서 임재해 계시는데 백성이 그 하나님께 도무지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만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제사를 통해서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제사법을 다루고 있는 레위기는 근본적으로 은혜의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인 우리에게 예배, 즉 하나님께 나아가 거룩하신 그분과 만날 수 있는 길을 여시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를 읽을 때 제사법과 정결규례 등 말씀을 읽기에 참 복잡하고 어렵지요. 그러나 그렇다고 그냥 덮고 넘어가선 안 됩니다. 우리와 만남을 갖기 위하여 그 복잡하고 또 때로는 피가 튀는 제사법을 하나하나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면 레위기는 우리에게 전혀 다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만나자 하시면서 보내신 초대장이 레위기예요. 하나님이 이 초대장을 건네실 때 그분의 마음은 얼마나 설레고 기대가 되셨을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제 내 백성들과 제사를 통해 성막에서 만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설레임이세요. 이런 관점을 갖고 레위기를 읽기를 시작하면 레위기는 황홀한 만남의 책이 되고 놀라운 은혜의 책이 됨을 여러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번 레위기 함께 읽기를 통해 성도 여러분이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잡한 제사 규정과 성결 규례 안에 담긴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을 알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레위기 함께 읽기를 시작하시죠.